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제가 이 친구들이랑 양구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. 양구 어디냐면 양구는 강원도에 있는 도시예요. 그 강원 <laughs> 다 한국 사람 한국 강원도 어딘지 잘 아시죠? <laughs> 그래서 겨울 봄 중에서 제가 항상 양구 가서 딸기 체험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올해 안타깝지만 그 코로나 때문에 못했어요. 그래서 딸기 먹고 싶어서 강원마트를 가셨어요. 그래서 강원마트에서 딸기 말고 양구에서 다른 특산물들이 또 있어요. 그래가지고 헉, 뭐가 있을까요? 그래서 제가 그래서 우리 다 시레기 곰취 다 알고 있지만 더 많아요. 그래서 제가 몇 개 샀었고, 그래서 그 몇 개들을 제가 그 친구들에게 소개할게요.
진짜 빨갛다.
어, 달콤하겠다.
응.
한국 딸기가 외국 거보다 되게 크대요.
네. 아, 크대요? 어, 당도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
되게 당도도 좋고 미국에서 딸기 먹어봤는데 진짜 별로 될 게 많아서 <laughs>
음, 어, 어.
진짜 맛있겠다.
아니, 체험하는 것보다 더 먹는 것 같은데?
음.
그쵸?
따는 거보다 먹는 게 더 많은 것 같아.
따면서 먹었어.
다 먹은 거다. <laughs>
네, 혹시 양구의 특산물이 들어본 적이 있어요?
양구엔 무슨 특산물 있지? 잘 모르겠는데요.
저도 양,
양구에
응,
양구는 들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.
맞아요.
What?
Now you can measure
이게 뭐야?
네, 이거는 이제 양구에서 직접 온 네, 특산물이에요. 좀 혹시
진짜.
아,
어, 여기 둥글레차가 있어요. 저 둥글레차는 티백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진짜 이렇게 다 있는 게 있네요.
맞아. 응.
어.
오, 신기하다. 이거는 아, 냄새가 일단 진짜 너무 좋아요. 그리고 티백에 있는 거랑 비슷한데 훨씬 더 막 고소하고 그리고 향기도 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어. 시레기 된장국을 열어보시면 이게 간단하게 이렇게 해먹을 수 있게 이렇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네요. 이렇게 해서 하나, 한 끼에 한 개씩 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
이거는 아스파라거스가 되게 크네요. 요즘에 강원도에서 감자 이후로 아스파라거스 대란이 일어났었는데, 여기 이거는 차인가 봐요.
아,
음.
되게 크다.
와, 진짜.
진짜 팔뚝만한데요?
예. 스테이크 옆에 나오는 그거랑은 차원이 다르게 큰 것 같아요. 아, 여기 대패 삼겹살 말이 막 이런 것도 다 나와 있어요.
음.
볶음밥.
오. 대패 삼겹살 말이에 된장국이랑 먹으면
예.
아, 그걸 다 먹고는 후식으로.
딱이겠다.
아, <laughs>
<laughs>
와, 최고인데?
양구 다양한 특산물을 잘 보셨나요? 그럼 다음 여행은 양구 가면 어때요? 같이 가세요. 안녕.